우와, 피디님 여기 봤어요? 저 오프닝 하는 것도 까먹었어요. 저는 이런 고시원을 처음 봐요. <laughs> 지난 시간에 11기 그 반장님 인터뷰하고 운영하시는 고시원에 왔는데요. 여기 주차장이 지금 거의 4자리는 들어가는 거잖아요. 앞편에 분명히 창 있을 거란 말이에요. 빨리 나는 이 건물의 전면을 보고 싶어. 건물 정면에 다 지금 창문, 올 외창, 올 개별 에어컨. 제가 지난 시간에 인터뷰했을 때 에어컨 얘기를 안 했거든요. 방이 그 사용 가능한 게 42개였잖아요. 근데 매출이 1200밖에 안 됐어. 그러니까 방값을 엄청 싸게 받아서 개별 에어컨을 그렇게 30만 원밖에 못 받았었대, 전 주인분이. 그래서 지금 방을 예쁘게 만들어서 이거를 가격을 올리고 있대요. 네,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기를 띵동.
어서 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멀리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나 너무 깜짝 놀랐어 지금.
왜? <laughs>
제가 올 외창을 이렇게 길쭉한 매물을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완전 긴 거예요. 근데 여기는 복도가 진짜 50cm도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정말 너무 좁고 방이 너무 작아서 할 수가 없는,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고시원이었는데 <gasps> 여기는 지금 이 건물이, 와, 나 진짜. 아니 근데 이 개별 에어컨 있는 방을 전 원장님이 방 하나당 30만 원씩 받았던 거잖아.
네.
나 개별 에어컨 생각도 못했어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매출 1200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순이익이 450이라고 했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제 수익을 지금 더 뛸 수 있게 지금 됐고요. 지금 일단 처음 그 입구부터가 인테리어가 딱 예쁘고 깔끔한데 손을 어떻게 보시는지 들어가서 얘기할까요?
네.
네.
일단 공용 공간 먼저 한번 보시고 사무실 가서 이야기할까요?
아, 오케이. 여기 이제 통건물 맞는 거죠?
네. 1층부터 5층까지 통건물.
이거 2억에 했잖아요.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이거 팔 때 우리 잔치해야 된다. 일단 내려갈게요. 되게 쾌적하다.
그럼요. 제가 아침 저녁으로 쓸고 닦고 막. 응?
아니, 지하 반지층인데 되게 쾌적해.
네. 네.
여기 창문이랑 다 있어가지고. 근데 이건 반지층이라고 할 수도 없는데요?
네, 거의 뭐.
여기 봐봐. 여기 빛 다 들어오고 뭐.
네. 그 공용 공간.
와.
조금 전에.
근데 여기 고쳤어요?
아니요. 2년 전에 올 리모 다 돼 있는 거 제가 인수받은 거예요.
내가 그랬잖아. 진주 같은 물건이라고. 근데 요즘 같은 때 지금 인수한 지 한 3개월, 2개월, 3개월째인데 이런 매물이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3개월째 들어가요.
진짜. 에어컨 있다. 우리 저기는 에어컨이 없거든요, 주방에서. 그래서 되게 미안한데 여기는 에어컨이 있네. 아, 진짜 짱이다. 정수기도 좋아요.
세스코에서.
아, 들어올 때 세스코에서 관리한다고 써 있는 거 봤어.
네. 네, 그래서 세스코에서 건물 주변 방역 다 해주시고요. 정수기 해주시고요. 그래서 월 12만 원?
아, 그거 돈 엄청 많이 쓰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일단 저는 벌레 있어서 나갈래요, 뭐 이런 건 또 싫으니까. 그리고 여기 비품실도 좀 지저분하지만 보실래요? 비품실.
미쳤어.
이불, 뭐 라면.
이렇게 넓은 비품실은 처음 봐요.
이것도 다 물품 다 권리금에 다 포함된 거. 그러니까 전 원장님 엄청 꼼꼼하셔서 뭐 시멘트 바르는 거, 페인트 이런 것까지 싹.
이 집 보니까 커피 제공하네.
네, 커피 제공합니다.
공간이 너무 좋지 않아요? 이거는 미니룸 하나 잡아도 될 방인데.
그리고 또 저의 사무실. 제가 우리 선생님 모신다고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놨습니다. 에어컨 빵빵하죠?
아니, 이렇게 좋은 사무실 처음 봐요. 여기서 그럼 인터뷰를 좀 하고 이따가 구경 가야겠다. 일로 와봐. 이거 찍어. 이거.
가끔 설비나 이런 거 해주시는 분들
설비 어디 그 얘기 좀 한번. 난 지금 여기 들어온 지 10분도 안 됐어요.
와만 한 100번 하신 것 같은데.
근데 와만 100번 했어.
<laughs>
이거 이 정도면 4억이야.
진짜요?
통건물이고 더 대박인 건 보통 이렇게 고시촌이 있는 데는 건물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옆에하고도 바로 창문 열어도 바로 벽이고 프라이버시 침해당하고 이러는데 여긴 주차장이어서 여기서 다 뚫려 있고 여기 앞에는 차도가 있어. 그래서 다 뚫려 있어. 걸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5층까지 있는데 아직 1층, 2층, 3층, 4층은 보지도 않았다는 거야. 여긴 이 에어컨 새로 하셨어요, 이번에?
아니요. 그 전에 다 원장님이 다, 45개 방에 에어컨이 있고요. 옥탑에 왜 선생님 안 쓰는 방 제가 대여 안 한 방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 방도 에어컨이 다 되어 있어요.
전 원장님은 이 고시원 권리금의 흐름을 모르셨.
왜냐면 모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관심이 있을 때 매수하려고 할 때는 막 알아보지만 일단 매수하고 나면 가격을 알아보지는 않잖아요.
네.
그리고 본인이 이제 급해서 빨리 현금을
급했나 봐. 정말 해나경 패밀리 진짜 엄청난 좋은 샘플들이 많은데 거의 뭐 진짜 레전드 감이네요.
2년 전 전 원장님의 전 원장님이 올 리모델링을 해서 이분한테 넘겼다고 들었어요.
네. 해서 그때 에어컨 돼 있었. 그러면 그 전 원장님한테 고마워야 돼. 그 전 원장님이 되게 싸게 넘긴 거잖아. 그러니까 이 싸게 받았으니까 이걸 또 이렇게 넘겼죠. 와, 엄청 복이 넘치신다. 이거는 방으로 당장 써도 될 것 같아.
사실은 여기에도 원래 큰 책장이 있었는데 얼마 전에 쓰레기방 다 정리했다고 했잖아요. 그 책장으로 올려보내서 이렇게 더 넓어진 거거든요.
넓어졌구나.
그러니까 얼마든지 침대만 놓으면 지금 당장 나갈 수 있어요.
그죠? 여기서 봐. 제가 여태까지 본 매물 중에 진짜 top 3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게 2억이 되는 거냐고.
촬영일 기준 6월 30일인데 지난주 금요일 날인가 목요일 날 촬영했잖아요. 근데 만실이어서 볼 수가 없는데 다행히 하나가 딱 오늘 나갔다고 해서 오전에 나가서 저희가 급하게 부랴부랴 이렇게 지금 와가지고 하는데 아쉽게도 여러분 방은 지금 하나만 볼 수 있고,
오늘 오전에. 네. 오늘 보실 방이 가장 작은 방.
그러니까 우리는 화장실, 욕실 어떻게 돼 있는지 주방은 봤으니까 너무 괜찮았고, 다용도실 옥상 한번 보고 방 한번 보고, 이 정도 방 사이즈는 평균 방 사이즈예요.
네, 옥상. 이 사이즈가 제일 작은 방 사이즈.
지금 책상을 120짜리를 놓고 two door 놓고 수납장 놓으면 말 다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제일 작은 거래. 이걸 30만 원 받았다. 난 진짜 이해가 안 돼서. 이거 그러면은 이제 얼마 받아요?
원래 이 전 원장님은 장기로 하면 30만 원 가격표 올려놓고 2만 원씩 더 깎아줬었어요. 근데 그것도 제가 너무 그런 것 같아서 저는 깎아주진 않고 있어요, 아직.
한번 한 34만 원이나 5만 원에 한번 내놔 보세요.
그래도 될까요?
예, 안 되면 말지 뭐. 일단 내놔 보세요. 그걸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깔끔한 방, 좀 위치 좋은 방은 한 35만 원에도 한번 내놔 보세요. 저는 충분히 나갈 것 같아요. 난 솔직히 2억짜리여서 진짜 조금 별로일 줄 알았거든요.
기대 이상이에요?
완전.
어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팔면 얼마에 파실 거예요?
난 이거 내가 수익만 맞춘다면 그러면 35만 원 난 충분히 에어컨의 외창이 이렇게 크잖아. 그러면은 42개가 지금 방인데 이 하나 쓸 수 있고, 그럼 43개인데 이 밑에 지층은 그래도 35만 원까지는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빛은 들어오긴 하죠.
지층은 조금. 네, 네, 들어와요.
곱하기 42 하면 1470까지 만들고, 여기 방 몇 개예요?
지층에 110호니까 10개?
10개? 그럼 20만 원, 2만 원씩 빼서 더 저렴한다 치고 20만 원씩 빼고 1,450만 원. 그럼 250이 더 뛰잖아. 그러면 450에 250을 더 추가할 수 있으면 이게 순이익이 700이 나온다는 얘기거든. 근데 여기에 주차장이 있고 통건물의 메리트가 또 있잖아요. 그러면 3억 4천이나 5천에 리모델링 하기 전으로 다 진입을 하는데 리모델링이 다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3억 4천.
파이팅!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와, 미쳤다 진짜.
공실 보여드릴게요. 공실 딱 하나. 여기는 여성 전용 욕실.
아, 손님 계시나? 불 켜져 있는 거야.
모르겠어요.
<gasps> 너무 깨끗해.
없어요. 여성 전용 화장실.
너무 깨끗해.
옆에 샤워실, 세탁기, 화장실.
여기 옆에도 완전 세련된 그레이톤. 아니 여기 샤워실 따로 있고 안에 세탁기 있고 변기 두 개 있는데 넓어 화장실이. 우리 보통 고시원 화장실 보면 따닥따닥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개방감이 없잖아요. 그리고 욕실도 창이 커. 욕실도
그래서 진짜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요. 환기 엄청 잘 돼서.
신발장도 새로 했나?
그러니까 오래된 고시원은 신발장이 이게 다 틀어져 있어요.
아, 오래돼서?
그리고 이것도 꽉 안 닫히고, 그러니까 이것도 바꾼 지 얼마 안 된 거.
그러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오늘 귀한 공실.
아, 네. 자,
제가 우리 쌤 오신다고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놨습니다. 천국이죠, 천국.
이런 배려가. 어, 여기 왜 이렇게 향긋해요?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이거 책상이, 아, 여기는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책상이 커야겠네요.
네.
작으면 안 되겠네.
네.
이거 열어봐도 돼요?
네, 네, 그럼요. 열어봐도 됩니다.
아니, 창 사이즈 봐봐요. 창 사이즈. 스탠드랑 여기 냉장고랑, 여기도 사이즈가 괜찮은데? 침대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은데? 와.
이 방도 오늘 아침에 비었는데 바로 들어오신다고.
네. 네.
30일 퇴실, 30일 오후에 바로 입실 하신다고 예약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 얼마에 파셨어요?
이것도 30.
그러니까 빨리 나가지.
<laughs> 올릴까?
당장 나가. 다음 방은 그냥 35를 깎아서더라도 그냥 35 한 번만 불러보세요.
아, 그럴까요?
피디님 뒤에 지금 뭐 걸려있지? 봐봐요.
방향제.
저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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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종이, 시트.
내가 그거 섬유유연제 시트. 이걸 걸어놓으면 탈취가 자연스럽게 되면서 향이 은은해지면서 좀 오래 가죠. 창문 진짜. 그리고 층고도 이 정도면 좀 높은 거 아닌가? 이거 높은 편? 헉! 이봐, 피디님 완전 높은 거야. 왜냐면 고시원에서 내가 이렇게 점프하면 천장이 보통 닿거든요. 근데 안다, 안다, 안다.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와, 이렇게 좋을 줄 몰랐다. 그러면 여기 인수받아서 그때 시설 투자비 새로 뭐 한다는 거.
새로 한 거는 지금 고시원 역류되고 하수구 문제 생겨 배관 싹 뚫고 청소하고 그런 것들, 화장실 변기 같은 거 다 뚫고 지금 큰 돈 들어간 건 그것만 했고, 최근에 또 큰 돈 들어간 건 여기에 방마다 우산꽂이 꽂아 달아준 거.
네. 저거 괜찮네, 우산꽂이.
네.
진짜 짱이다. <laughs> 와, 한 말이 없어. 다 할 얘기가 없걸랑요. 그냥 저는 이 통건물을 2억에 했다는 <laughs> 그거밖에. 몇 년 더 하실지 모르겠지만 엑싯 탈 때, 와, 저한테 파세요, 싸게. <laughs> 구독자 여러분, 전에 너무 행복한 게 뭐냐면 저는 희망 고문을 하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고시원으로 제가 정말 많은 수입이 창출이 되면서 제 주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게 되면서 이게 정말 이 행복과 그리고 사기당하지 않게 울타리가 되어드리는 이 자부심으로 강의를 하고, 그래서 사람도 더 많이 받을 수 있지만 많이 받으면 계약률이 떨어지니까 희망 고문하는 거잖아요.
11기.
11기가 계약이 몇 명 됐죠?
거의 다 두세 분만 빼고 다 했어.
거의 두세 분 빼곤 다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계약률을 좀 올리고 다 돈 버는 이 고시원으로 수입을 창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이제 하는 건데, 무모하게 막 무조건 1,000만 원 벌 수 있어요. 막 약간 조심스럽거든요. 근데 그런 케이스가 있으니까 얘기는 하는데, 근데 아직도 좋은 매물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막, 말하면서도 이게 살짝 희망 고문이지 않을까 하는데 이렇게 있어. <laughs> 그러니까 멈출 수가 없네. 아름답습니다, 정말. 그래서 이제 혹시 하나 더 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이거 인수하고 그 입실료 들어오는 거 보면서부터 바로 하나 또 하고 싶어졌어요.
하나 자리만 있으면 더 하고 싶으신 거죠?
네. 네, 그럼요. 우리 선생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3개월은 영혼을 갈아 넣어야 된다.
그래, 맞아요. 무조건 가라.
그래서 지금 3개월 동안은 딴 생각 안 하고 여기 매일 그냥 출근하고 계속 민원 바로바로 그때 해결해 주는 걸 목표로 이제 3개월 좀 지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움직여 봐야죠.
이 영상은 고시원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보는 게 아니라 관악구에 있는 그 잠재 고객님들이 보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가면 와, 이 너무 너무 따뜻한 원장님 계신다, 나 바로 거기 들어갈래 하실 텐데, 가야 되는데 안 가고 계속 쉬고 싶네요.
<laughs> 네.
여기 너무 시원하고 좋아서.
네.
혹시
옥상도 보셔야 돼요?
제가 브이로그 나오면 매번 말씀드리는 게 햇볕 들어오는 통창인데 내가 좋아하는 통창. 네. 너무 좋다.
슈프림 클로버.
아, 여기 4대 다 들어간 거예요?
네.
다. 야, 요모조모 잘 넣었다, 방 하나에. 와, 오, 깔끔하게 잘 넣었네.
그냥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여기 복도도 이 정도면 좁지 않습니다, 여러분. 옥상으로 let's go.
옥상 갑시다. 빨래 건조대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와, 이거 설치하셨네. 야, 와, 너무 부럽다.
빨래 넣기 완전 짱이죠?
근데 옥상이 되게 쾌적하고 좋다. 피디님, 저 뒤에 보면 산 보여요, 산.
관악산, 서울대 관악산.
관악산 정기. 2025년에도 2억에 이런 통건물에 100% 올 외창에 100% 개별 에어컨에 5층짜리 건물을 임차를 받을 수 있다. 이 엄청난 케이스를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기수마다 한 건씩 이렇게 터지다 보니까 12기도 지금 좋은 계약이 잘 됐고, 이제 13기는 사연 신청 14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보내주셔갖고 14기까지 그냥 다 사연으로 가버렸거든요.
벌써?
그분들에게 우리 11기 우리 방장님, 지은 방장님이 응원의 기를 한번 불어넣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뭔가를 보면, 사물이나 세상을 보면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영향이 저는 선생님의 영향이 엄청 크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의 의견과 선생님의 의견을 믿어보시고 결정하시면 다 성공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어떻게 말씀도 잘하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